저는 지금 일반 사용자 심이라는 사용자가 있고 심이라는 사용자를 접근을 못하게 해볼게요. 일단 접근 제어하기 전에 crontab 마이너스 이에서 등록이 되나 한번 봐볼게요. 매분, 매시, 매월, 매일, 매월 무슨 요일이든 에코 명령어 쓸 수 있게. 이거를 꼭 탭으로 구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공백으로 해도 돼요. 피티에스 일 번에 등록이 되게. 일반 사용자 지금 등록을 했고요. 아마 쟤는 매분마다 자기 화면에 출력이 되겠죠? 이랬을 때 일반 사용자를 이렇게 등록해 놨어요. 지금 화면에는 테스트 지금 출력이 되고 있기는 한데 관리자가 cron 점 deny에 심이라는 사용자를 등록해 놓은 상태예요. 어떻게 되나 봅시다. 맨 처음에는 그냥 etc 밑에 deny 파일만 있고 allow 파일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cron 점 allow 파일을 뭐 터치 명령어든 어떤 명령어든 여러분들이 파일을 생성해 주셔야 되고요. 어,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가 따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 파일이기 때문에 deny 파일 같은 경우에 보면은 관리자만 읽고 쓸 수 있는 권한이 육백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allow 파일도 당연히 관리자만 관리를 해야 되니까 권한을 육백으로 이렇게 변경을 하고 확인까지 해보시면 되겠죠. 요렇게. 자, 그래서 허가 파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허가 파일을 만들어 봤으면 allow 파일과 deny 파일이 둘 다 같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근데 deny 파일에는 심사용자가 있고 지금 allow 파일에는 아무것도 없기는 한데 만약에 제가 allow 파일에 이렇게 심사용자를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Deny 파일에도 이 사용자가 있고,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에도 올라가 있고 화이트리스트에도 얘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과연 저 사용자가 사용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은가, 요거를 한번 봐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둘 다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일 때 과연 이 사용자는 crontab 편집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일반 사용자로 한번 해보면 crontab 마이너스 이, 아이고 저 테스트 나오는 것 때문에 엄청 헷갈리네. Crontab 마이너스 이 없애버릴게요. 저거 자꾸 테스트 나오는 거 귀찮으니까. 편집이 잘 돼요. 지금 명령어를 쳐서 잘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매 분은 좀 에, 오버하고 십오 분마다 출력되게 해야지. 분시 일월 요일 잘 등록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무슨 소리예요 지금? Allow 파일이 있고 deny 파일이 있는데 뭐가 우선순위가 더 높은 거예요? 그죠? 화이트리스트 방식인 cron 점 allow 파일이 우선순위가 더 높은 거죠. 사실 우선순위가 뭐 더 높고 말고 그런 게 아니고요. Allow 파일이 있으면 deny 파일을 그냥 보지도 않아요. 그래서 원래 allow 파일을 만들었으면 deny 파일은 지워주는 게 맞습니다. 지워줘야 돼요, 원래는. 그래서 원래는 지우면 돼요. 알엠 마이너스 알에프로. 근데 뭐 우리는 따로 뭐 쓸 건 아니니까 그냥 냅두고 비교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계속 둘 다 보고 있는데, 원래대로라고 하면 allow 파일이 있으면 deny 파일은 아예 보지도 않는다. 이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에이티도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에이티도 deny 파일이 있는데 allow 파일 생성하면 deny 파일 있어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런 녀석이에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아무나 반복 작업이나 단일 작업 스케줄링을 어, 수정할 수 있게 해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접근 제어를 해줄 수 있다. 근데 allow 파일이 우선시 된다 라는 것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